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걸어가는 길, 저기 멀리서 우리의 낙원이 손짓하며 우리를 부르네. 길은 험하고 비바람 거세도 서로를 위하며 눈보라 속에도 손목을 꼭 잡고 따스한 온기를 나누리. 이 세상 모든 것 내게서 멀어져 가도 어, 언제까지나 너만은 내게 남으리. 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걸어가는 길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 일 내 생일. 에, 생일 선물로 월드컵 십육 강을 던져줬고 그 기분에 낮술 한잔 마시고 강원도의 산길을 헤매고 있는 소년 늑대. 에, 저의 책은 제목은 나의 직업은 군인입니다. 요즘 안 팔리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군인도 잘 모르는 군대 이야기. 하지만 이렇게 살아도 에, 행복은 늘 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이 감사합니다. 독자님들 감사합니다.